두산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팔월 팔일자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영상이 올라가는 시간은 아마도 토요일이 될 것 같아요. 어, 영상을 한 편 더 촬영한 이유는요, 주말에도 영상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또 추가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두산로보틱스는 우리가 앞으로 주가가 올라갈 거라는 어, 걱정 혹은 질문이 들 때요, 올라갈 수 있을까 이런 걱정과 질문이 들 때요, 이걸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어제 영상에서도, 어, 엊그제 영상이죠. 네, 오늘 올라가는 영상이 이제 토요일이니까 어떤 질문을 드렸었냐면요. 에이아이 로봇 시장은 앞으로 성장을 할까요? 아니면은 쇠퇴를 하게 될까요? 맞아요. 현명하신 분들이기 때문에요. 뭐 에이아이 로봇은 아무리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언제가 됐건 이건 성장할 수밖에 없는 시장이다 라고 하죠. 그리고 거기에 속해 있는 기업들을요, 이 시장을 공략하는, 이 시장에 대해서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들을요, 우리는 성장주다 라고 하는 거예요. 성장주. 성장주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번에 구월에 예정이 되어 있는 일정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중요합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성장주들은 실적의 외형 성장이 중요하지 않아요. 성장주들은 타겟하고 있는 사업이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앞으로 시장이 확대될 것이다. 시장이 성장할 것이다. 이 회사의 경쟁력이 성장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기대감이 올라갑니다. 그 기대감을 올려주는 일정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구월 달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물론 추후에는 에이아이 로봇 시장도요, 언젠간 자리를 잡게 되겠죠. 그때가 바로 성숙기라고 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성장이 나올 만큼 나왔다. 성숙기에 접어들었고, 이제 그때부터는 어, 이 시장에서 주도를 하는 이제 메인 플레이어들 정리가 되고요. 각각의 기업들이 나, 어, 각각의 기업들이 차지하는 시장의 점유율, 점유율, 매출액, 그리고 영업이익 이런 것들이 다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나오면은 그때 우리가 실적에 대한 내용으로 주가를 산출하는 거예요. 이피에스도 보기도 하고요. 또 비피에스도 보기도 하고요. 여기에다가 뭐 피이알이라든지 피비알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반영해서 목표 주가, 적정 시가총액을 산출을 하게 되는데, 두산로보틱스는 말씀드린 것처럼 실적에 따른 주가 산출이 아닌 성장주에 따른 기대감에 따른 주가 분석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핵심은 이거였죠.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기억나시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봅시다. 이거요. 사월 달에 저점, 유월 달에 저점 계속 올라가고 있죠. 맞나요, 여러분? 그리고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일정이 맞아요. 구월 말에 있는데요. 팔월 중순, 팔월 말부터 주가가 반응을 하면서 이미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일정이 시작되면 그때 그 상황에 따라서 그 안에 내용에 따라서 주가의 방향성이 달라질 거예요. 눌림목을 만들고 간다든지 조정을 주고 간다라든지 아니면 시장을 경악하게 만드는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호재가 있어서 급등이 나온다라든지 말이죠. 그래서 미리 이 영상을 보면서 확인하자라는 거예요. 확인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반복해야 그때가 됐을 때 비로소 제대로 대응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남기라는 말씀을 드렸던 건데요. 말씀드릴게요. 일정. 문자 남기실 때는 두산 로보 이렇게 남기면 됩니다. 두산로보틱스가 이제 구월 달에 팩 엑스포 일정이 있죠. 자, 왜 중요했죠, 여러분? 맞아요. 저는 여러분 믿어요. 두산로보틱스가 최근에 인수했던 원엑시아와 함께 처음으로 참가하는 공식 일정이에요. 그리고 북미 지역에서 열리게 되죠. 네, 라스베가스에서 박람회가 개최가 되는데요. 참여하는 방문객 규모가 삼만 명이 넘어가요. 엄청 많죠? 그럼 우리는 이 삼만 명이라는 방문객이 관광을 하러 왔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이 기술에 대해서 관심 있어 하는 기업의 관계자들이 오게 되거든요. 혹은 연구개발자들도 오겠죠. 그럼 우리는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어떤 홍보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어요. 맞나요? 이어서 이제 고객사 확보까지도 기대해 볼 수가 있고요. 그럼 두산로보틱스와 원엑시아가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선보이는 이런 박람회 일정에서요. 맞아요. 중요한 내용이 나올 수 있겠죠. 중요한 내용이 나올 거라는 기대감이 있을 수 있겠죠. 맞아요. 이것 때문에 올라가는 거예요. 말씀드렸듯이 에이아이 로봇 시장은요, 앞으로 성장할 것이 분명하죠. 회사도 그래서 말을 했어요. 단순히 협동 로봇을 파는 기업이 아니라 이제는 에이아이 로봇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 탄생을 할 것이다 라고요. 에이아이 로봇 솔루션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여러 이점이 있는데요. 하나는 맞아요. 수익성이 높아져요. 협동 로봇은 부품에 따른 판매 원가가 상당히 높거든요. 에이아이 로봇 솔루션으로 들어가면요, 원가율이 크게 낮아집니다. 그리고 경쟁력이에요.
단순한 협동 로봇이 아니라 말 그대로 에이아이 인공지능, 인공지능을 탑재하는 소프트웨어 기술력까지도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해서요. 다른 기업과의 경쟁력을 발휘할 수 있어요. 그게 곧 맞아요. 매출과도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팩엑스포 참가를 해서 기술력을 보여주려고 하는 거고, 원엑시아를 인수를 해서 이런 데이터, 기술 데이터를 확보하려고 한 거예요. 맞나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것들이 기반이 되고 있어서요. 지금 사월 달에 주가 상승세, 유월 달에 주가 상승세, 이제는 팔월 달 상승세로 이어질 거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지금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를 우리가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 속에서 중간에 실적 발표가 나왔었죠. 실적 발표가 좋지 않았음에도 현재 만들어지고 있는 상승 추세를 무너뜨리지 못했어요. 영향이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한 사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내용, 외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어요. 외인들이 이백이십억가량 매수를 했고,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이 주식을 매도가 아닌 매수, 보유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누가 매도하라고 하면요, 저를 떠올리세요. 여러분, 저는 정말 진심으로 여러분이 수익이 나시길 바래요. 그리고 언젠가 한 번은 저를 떠올리길 바래요. 수익금으로 좋은 곳 여행 가시고, 자녀 대학 등록금 마련하시고, 문태 설계자금 마련하시고, 그런 의미 있는 일을 위해서 필요한 수익이잖아요. 그 수익을 내셨을 때 저를 한번 떠올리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이렇게 방송을 했는데요. 기억하세요. 누가 매도하라고 하면 오늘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을요, 떠올리시는 거예요. 이런 이런 일정이 있는데 이걸 왜 매도합니까? 실적 안 나오니까 매도하세요. 아니, 무슨 소리입니까? 성장주인데 실적이 안 나온다고 왜 매도를 합니까? 당신은 기본적인 분석도 못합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맞나요, 여러분? 두산로보틱스 팔월, 구월 상승 흐름 나올 때 칠만 칠천 원을 돌파하게 될 겁니다. 지금의 상승 추세를 이어가면서 외인의 수급이 밀어줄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일정까지 있고요. 두산로보틱스 주말 토요일 영상 여기서 마칠 건데요. 주말 동안에도 혹시 건, 어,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 제가 있잖아요. 저 상남이는 여러분에게 항상 사실과 객관적인 분석을 해드립니다.
제가 틀렸을 때는요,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이건 제가 틀렸다라고요. 맞아요. 주식에는 백 퍼센트라는 게 없습니다. 한 명이라도 있으면 데려와 보세요. 주식을 단 한 번도 틀리지 않고 매매한다? 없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사실적으로 객관적으로 기반해서 주식을 매매하기 때문에요. 올라갈 확률이 높은 주식들을, 크게 먹을 수 있는 주식들을 항상 놓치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런 와중에 변수가 생기면 과감하게 정리합니다. 왜? 우리가 이를테면 열 개 종목에 들어가서요. 이 중에서 여덟 개를 수익을 내고 두 개를 손실 보고 나온다면 어떨까요? 각각, 어, 종목당 십 퍼센트 수익, 십 퍼센트 마이너스라고 해볼게요. 팔십 퍼센트 수익 보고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죠. 맞나요, 여러분? 이렇게 해야 돼요. 두산로보틱스는 어디에 속할까요? 당연히 이 팔십 퍼센트에 속하게 되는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한 번 더 정리할까요, 여러분? 첫 번째, 에이아이 로봇 시장은 여러분도 한번 이게 과연 정말 그럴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에이아이 로봇 시장은 성장하는 분야입니다. 말로만 성장한다는 게 아니죠. 대기업들이, 주요 국가들이 이 기술, 어, 이 기술력을 확보하고자 투자도 하고 있거든요. 에이아이 기술은 나날이 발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산로보틱스는 성장주죠. 맞아요. 기업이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 미래에 더 좋은 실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기술에도 투자를 하고요. 기술 연구개발에 투자도 하고요. 인력 개발에 투자도 하고요. 영업에 대한 투자도 합니다. 홍보에 대한 마케팅에 대한 여러 판관비가 발생을 하게 돼요. 맞나요, 여러분? 그래서 고정비가 지금 당장은 부담인데요. 괜찮아요. 왜냐하면 실적으로 인해서 움직이는 시기가 아니라서요. 세 번째, 그래서 앞으로 에이아이 로봇이 성장할 것이라는 기대감, 두산 로보틱스의 경쟁력이 높아지고 있다는 기대감, 이걸 바탕으로 주가가 맞아요. 성장하고 우리에게 수익을 줄 것이다. 두산 로보틱스의 경쟁력을 믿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각에서는요, 두산 로보틱스의 경쟁력이 매우 뒤떨어진다고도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그분들의 말이 맞을 수도 있어요. 다만 주식은 백 퍼센트라는 건 없죠. 그러니까 따져보자라는 거예요. 어디가 더 맞는 말인지 말이죠. 두산로보틱스의 경쟁력을 우리가 감히 의심할 여지가 없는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코로나 당시에요.
협동 로봇의 수요가 급증을 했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두산로보틱스의 매출액이 고속으로 성장하기 시작했다라는 것과 실제로 세계 시장 점유율이요. 세계 시장 점유율이 네 번째입니다. 맞나요, 여러분? 성장성을 확인했고요. 시장의 경쟁력을 확인했고요. 맞아요. 이제는 세 번째, 단순한 협동 로봇이 아니죠. 에이아이 로봇 솔루션을 지금 여기에 사활을 걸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 중요한데요. 두산이라는 그룹이 엔비디아랑 굉장히 친해요. 미국 시장에서 굉장히 우호적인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두산이요, 뭘 하고 있죠? 미래의 성장 동력으로 두산 로보틱스를 중요한 사업으로 보고 있단 말이에요. 어느 기업을 가든 미래 전략 사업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핵심 부서라고 볼 수 있어요. 두산 로보틱스는 두산의 미래라는 이야기예요. 맞나요, 여러분? 이런 것들을 보면은 우리가 두산 로보틱스의 경쟁력 당연히 믿을 수 있는 거겠죠. 당연히 주가도 올라가게 되겠죠. 물론 지금 당장 올라가, 올라가지 않는 주가를 보면요, 여러분이 상남님 저도 정말 좋은데 얘가 올라가지 않아서요. 상남님 정말 올라갈 수 있을까요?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어요. 이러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 그게 바로 우리가 늘 좋은 주식을 저렴하게 매수하지 못하는 이유예요. 저렴한 주식을, 좋은 주식을 잘 매수했는데 앞으로 올라갈 이유가 있는데 그 전에 기다려야 되는 시간도 있는 것이고, 그 전에 시기적절하게 매수하고 왜 올라가는지, 왜 준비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요. 지금까지는 이런 주식으로 크게 수익을 우리가 반복적으로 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런 주식이 여러분에게 수익을 줍니다. 이런 주식이 여러분에게 큰 돈을 벌어줍니다. 이를테면 현대로템, 한화시스템 보이시나요? 펩트론 맞아요. 산일전기, 한미반도체 맞아요. 에이치케이 이노엔도 마이너스 구간에서 이제 플러스 구간으로 들어가고 있죠. 이번에 삼상 통과하면서요. 맞아요. 두산로보틱스도 왜 이렇게 안 올라가 하는 이 시간이 답답할 수 있어도요. 올라갈 때 주가 상승은 정말 감히 예상하기 어려울 정도로 초고속으로 급등을 하게 될 겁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위한 트리거가 항상 중요하거든요. 그 트리거, 본격적인 트리거는 팩 엑스포는 아니에요. 일정에 불과하니까요. 그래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과정에서 이 일정에 따른 단기적인 수익을 챙기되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고 있는 매집의 본대는 그대로 두는 거예요.
자, 두산로보틱스 오늘 영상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요. 두산로보틱스 매매 제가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제게 문자 남기시면요, 두산로보틱스로 수익이 날 거예요. 저는 이 두산로보틱스 정확하게 분석해드리면서 이끌어드릴 자신이 있거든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할 때 여러분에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도록 제가 이끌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두산로보틱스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